다음을 보고 키가 백오십팔, 몸무게가 육십이 킬로그램, 비만인지 아닌지 쓰시오.
이걸로 진짜 할 수 있어요?
어, 이거 실제로 되나 보네. 키가 얼마? 백오십팔이냐?
네.
넣어봐. 백오십팔 넣고 빼기 백 곱하기 얼마야?
키 크다.
영 점 구죠? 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그럼 표준 몸무게, 표준 몸무게, 표준 몸무게부터 구합시다. 이거 빼면 얼마? 오십팔이냐? 맞아?
네.
오십팔 곱하기 얼마야? 영 점 구예요? 맞냐?
네.
구, 팔이 칠십이, 칠 올라갔다. 구, 오, 사십오. 맞아 안 맞냐?
맞아요.
소수점 하나니까 오십이 점 이 킬로그램이 정상이지.
네.
백오십팔 센티미터에 오십이 점 이 킬로그램 정상이야? 이게 표준 몸무게야? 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그럼 표준 몸무게의 백이십 퍼센트라 그랬지?
네.
그럼 일단 표준 몸무게의 백이십 퍼센트 이상이 뭔지 봐야 되겠죠?
네.
그럼 얘부터 구하면 식 세워. 시작.
오십이 곱하기 백, 아, 오십이 점 이.
오십이 점 이 곱하기
백, 백분의 백이십.
백분의 백이십, 그러면 일 점 이가 나오겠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이해 갔어? 그럼 요거 곱하면 되겠죠? 봐봐. 오십이 점 이 곱하기 일 점 이예요? 사, 사, 십, 이, 이, 오, 사, 육, 이, 육.
육, 이, 육, 두 칸, 육, 사,
소수 몇째? 둘째. 그럼 육십이 점 얼마? 육십이 점 육사가 바로 뭐야? 비만 몸무게지?
비만 몸무게.
얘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육십이 점 이상을 포함해서 봐야 되겠죠?
네.
근데 몸무게 몇 킬로그램이야? 육십이죠?
네.
육십이 킬로그램이 얘 이상이야?
아니요.
비만이 아니야?
아니요.
잘 안 해.
맞았죠.